경기는 남녀 대경이 그렇게 흔치 않고 전에 어, 연예인 대회하고 하는 팀들하고 게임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. 그러나 아무래도 체력이 딸리니까 어, 아무래도 여성들이 힘들죠. 그러나 어, 현대자동차에서 그 어, 사인 야구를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대회를 열어준데 우리 여성 팀들을 초대해줘서 어, 뭐 대단한 감사히 생각하고, 또 이런 대회가 어, 사실 안타까운 것은 지금 현재 여자 야구 대회가 진행 중이라서 전체가 참가하지 못하고 일부 팀만 지금 연합팀을 이끌어서 만들어 왔는데, 아무래도 전력상으로 좀 떨어지지만은 그러나 이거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매년 이 대회에 여성팀들이 꼭 참가해서 진짜 성대결다운 멋진 게임을 펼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여성팀이 그러면은 그 목표가 지금 어떻게 될까요?
지금 한국 여자 야구는 지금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, 각 외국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져 있죠. 제일 하위권에 있고, 지금 저희들이 많이 육성해 보려고 지금 한 육, 칠 년을 좀 노력하고 있는데, 팀 수는 많이 늘었어요. 한 사십 개 가까이 팀이 돼요. 그러나 <clears throat> 학교 시절에 운동을 안 하던 성인이 다 돼서 야구를 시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초가 좀 부실하고 또 체력도 그렇고, 뭐 이제부터라도 미래를 보고 어, 육성하려고 합니다. 특히 올림픽 종목에서 여자 야구가 없는 것이 굉장히 그 큰 핸디캡인데, 어, 우리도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어, 여자 야구를 육성하려고 합니다.
네, 이번 대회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글쎄, 예, 뭐, 어쨌든 현대자동차에서 어, 야구 발전을 위해서 전반적으로 어, 뭐 사인 야구를 포함해서 여자 야구 이런 대회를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, 우리 또 야구인으로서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대회가 계속 잘 유지 발전되기를 바랍니다.